샌즈! 저거 혹시나 인간이잖아!
오? 사실 저건 그냥 돌 같은데?
뭐야?
야, 돌 앞에 있는 저게 뭘까?
뭐? 저게 인간? 떨고 있는데?
저 녀석 추워 보이는걸? 옷을 빌려줄 걸 그랬나.
인간! 이걸 몸에 두르고 있어. 그런 상태라면 평소처럼 힘을 낼 수 있을 거야. 이 몸과 같은 복장이니깐.
뭔가 대단해. 일부러 자신의 소중한 망토를 찢어서 상대에게 나눠주다니. 무례함과 상냥함, 그리고 스킨십은 없다라고 하는 행동. 그 일체의 속셈이 없는 엉뚱하면서 압도적인 신사. 정말이지 리얼 스타다.